자, 오늘 제목은 사람들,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 성벽을 재건하는 공사에 참여한 사람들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에스라 느헤미야가 원래는 하나의 책이었다. 그리고 순서는 에스라 느헤미야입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에스라부터 읽어야 됩니다. 이거 한 삼십 분이면 읽습니다. 열 장이니까요. 그래서 어, 에스라를 꼭 읽어보시고, 순서가 에스라 느헤미야고, 에스라는 처음 부분이 역대기하고 똑같습니다. 망하고 끌려가고 이렇게 됐다. 바로 바톤을 그렇게 이어가지고 설명을 쭉 하는 겁니다. 세 번, 이거 도표에 나왔죠? 에스라 도표에 세 번 끌려갔고 귀환도 세 번에 됩니다. 첫 번째는 스룹바벨이 총독으로 오죠. 그래서 성전을 짓지 않습니까? 두 번째는 에스라가 옵니다. 몇십 년 후에요. 근데 또 군기가 빠지고 믿음이 식고 또 세상하고 세속화 되고, 그래서 에스라는 주로 율법학자니까 말씀을 가르치고 신앙의 갱신을 시키죠. 그것이 에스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얼마 후에 느헤미야가 와서 이제 나머지 정비를 하죠. 특별히 성을 보수합니다. 예. 오늘 그래서 성벽 재건에 참여한 사람들에서 이름이 쭉 나옵니다. 모르는 이름이니까 상당히 어려워합니다. 근데 거기서 지금 쭉 보면은 제사장도 일을 나섰다. 양문을 세웠다. 문짝을 다시 달았다. 문을 달고, 그렇죠? 예. 성벽까지 갖고 구별했다. 그리고 그 다음이란 말, 연결했단 말이죠. 그래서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쌓았다. 어문, 물고기 문을 세웠다. 들보 얹고 문짝 달고 자물쇠 빗장까지 해서 문을 만들었다. 사 절, 그 다음은 브레못이 보수했다. 다음은 누가 했다. 그렇게 나오죠. 서른여덟 명이 나옵니다.
서른여덟 명이 한 이 점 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성을 했으니까 주로 이분들이 한 육백 미터, 오륙백 미터씩을 맡아서 성을 보수한 겁니다. 그 전에 있던 성이었어요. 허물어진 곳 다시 쌓은 거죠. 이 돌이 무겁지 않습니까? 중장비가 없던 시절이고 손으로 다 줄로 옮겨야 되니까 이게 보통 공사가 아닙니다. 허물어진 것을 다시 갖다 보수하고 적게 허물어지고 많이 허물어지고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안 나왔지만 백성들의 동의를 얻고 마음을 얻고는 분담을 했지요. 예, 분담을. 그런데 이 우리가 볼 때는 별것 아닌데 하나님 나라 입장에 볼 때는 이 일꾼들이 너무 귀한 거예요. 왜 이분들이 아니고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은 일지와 같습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 써진 일지. 그래서 누가 했다고 다 꼼꼼히 보고하듯이 기록을 해놨어요. 물론 관리니까 일지로 보관해야 되겠고 필요한 보고도 해야 될 겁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 기록, 일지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막막한 시대 다 망해버린 나라였지요. 돌아왔지만 뭐 먹을 것이 변변치 않고 농사도 변변치 않고 그렇지요. 살기가 보통 힘든 시대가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만한 여력도 힘도 없는 시대였어요. 그리고 마음도 팍팍하고 사람들이 거기까지 지금 힘이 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근데 성이 왜 중요하냐? 고대 시대에는 성이 없으면 이것은 뭐 참 성의를 할 수가 없는 거죠. 보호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힘도 없고 뭣도 없고 그런 건. 그래서 그 성을 지켜야 되고 그 안에 성전이 있으니까 나라가 되려면 성을 만들어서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이 성 쌓는 게 어디 가나 아주 중요하죠. 예. 예. 그렇게 사람들을 동원시켰다, 분담시켰다, 격려했다 하는 겁니다. 어느 회사에 가면 자기 협력업체를 쫙 적어놓은 데가 있어요. 그렇죠. 또 공사하다 보면 누가 누가 참여했다, 누가 전기를 맡았고, 누가 토목을 맡았고, 뭐 그렇게 적지 않습니까? 예. 누가 설계를 맡았고, 누가 이렇게 무슨 골조를 세웠고, 막 다 그렇게 적어 놓습니다.
또 어디 가면 누가 비용을 내서 이걸 건축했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적어놓죠. 외국에는 그렇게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 필리핀 케어센터도 이 방은 어느 교회 후원으로 이렇게 지어서 방마다 적어놨어요. 우리 교회에서 좀 했는데 우리 교회는 안 적어놨다고 내가 그 영감이 서운했는데 이번에 가보니까 일 층이 광산교회 헌금으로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제 예, 삼 층이 한 사, 오천만 냈어요. 그분이 이제 그 교회당 지었다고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할 만큼 했는데 안 적었다고 했더니 이번에니까 조그맣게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내가 좀 안심이 됐는데 말이죠. 음. 필리핀 사람이 볼 때는 뭐 광산교회가 뭐냐 그러겠지만 우리들이 가서 볼 때는 크게 그렇지 않거든요. 예. 자, 이름을 적어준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것보다 하나님의 사업에 참여했고 하나님의 책에 이름이 됐다는 건 아주 귀한 겁니다. 자, 여기서 몇 가지 볼 수 있어요. 관계된 일을 시켜요. 일 번 양문은 양을 데려와요. 양을 잡아야 되니까. 양을 잡는 건 누가 합니까? 제사장들이 해야죠. 성전 가까웠을 거예요. 이게 그건 너희들이 해라 그러니까 좀 할만하지요? 어. 제사장이 양문을 고쳐라. 온 힘을 써서 한단 말입니다. 예. 뭔가 이렇게 연관된 것. 물고기 문은 아마도 그들이 그 생선 가게가 가까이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주로 생선은 그, 그리, 그리 그 문을 이용해서 들어왔고 또 나갔고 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 절입니다. 드고아 귀족들은 일을 안 했다 그래요. 귀족이라 그랬는지 감독이 싫어서 그랬는지 그 일 안 했다고 적어놓으니까 그 얼마나 그 사람들이 문제가 있습니까? 아마 하늘나라 가서도 아무개 집사는 충성했다 적어놓을 수 있고요. 아무개는 이름만 집사지 일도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적어둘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웃을 일이 아니죠. 예. 성경에 네 이름을 기록한다고 그랬죠. 기록한다고 그랬죠. 책의 기록도 중요하지만 하늘나라도 기록할 거다. 충성한 사람이었는지, 맡겨진 가정에서는 성실했는지, 자녀들은 잘 돌봤는지, 뭐 건성을 한 사람도 있겠지.
교회 일을 보통 이십, 삼십 퍼센트가 해요. 나머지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구경하지요. 어느 교회 통계가 그래요, 지금. 그래서 뭔가 교사를 맡든 뭐 리더를 맡든 무슨 팀을 맡든 뭐 하나 맡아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나님 일은요, 조금 얽매여서 조금 부담스럽게 계속 기도 제목이 되면서, 그러면서 내 믿음도 거기 연결이 되고, 그러면서 같이 자라는 거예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게으름 만들어가고 세상 일만 바빠지고, 그러면서 내 믿음, 내 영혼이 흐려지는 겁니다. 다른 것 된 것 같은데 하나님 일은 없거든요. 자기가 세상에서 아무리 큰 일을 하고 거대한 사업을 했어도 하나님의 책에 이름이 없으면 분깃이 없지 않습니까? 천국의 상급도 영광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 절이 좋은 이름이 아니에요. 일하지 않았습니다. 적어놨죠. 혹시 이 새벽 정성에 여기까지 나왔지만 나는 교회를 위해서 공동체에서 아무 일도 안 합니다. 구경만 합니다. 그런다면 오늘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그리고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인생은. 언제까지 할지도 몰라요. 언제나 주어진 일에 충성해야 되고요. 또 교회는 나를 안 알아주네. 그냥 내가 데리고 목장하면 됩니다. 그죠? 내가 청소하면 되고요. 한둘이 모여서 팀을 만들면 되고요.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딱 보면은 아, 이게 좀 안 되구나. 아, 절기 되면은 무슨 데코라도 하나 해야지. 그림 하나라도 붙여야지. 꽃꽂이 하나라도 해야지. 다 할 거 있어요. 아, 얘들이 절기인데 김밥만 먹으니까 절기 때는 우리가 어? 밥이라도 한 그릇 해주자. 아, 그럴 수 있고요. 아, 만두라도 좀 쪄서 주자. 그럴 수 있는 거지요. 그거 안 될 일입니까, 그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육 절에 옛문을 보수하기도 했고요. 지금 가장 많이 나온, 나온 단어가 그 다음은 구별해서 보수했습니다. 보수했습니다. 절절히 보수란 말 나오죠. 보수란 말은 건축했다, 중수했다, 그렇죠. 다시 쌓았다, 고쳐 달았다, 그런 말이에요. 무너진 것을 회복시키는 거니까, 다시 쌓는 거니까, 고치는 거니까. 예. 건축이란 말도 되고 보수, 중수, 뭐 문을 달았다. 절절히 보수가 나옵니다. 여러분 집 문짝이 부서졌으면 보수 안 하겠어요?
보수하겠지요. 수도가 고치 떨어 잘못됐으면 보수해야지요. 물 나와야 되니까요. 하나님의 집에 달라들어서 각자 분담했던 게 특징입니다. 예. 그리고 그들의 이름, 개인들의 이름, 가문의 이름을 다 기록해요. 그리고 많이 격려하면서 이 일을 했을 겁니다. 팔 절 이하 서쪽 부분이 있죠. 지금까지는 북쪽이었다면, 예. 거기 보니까 금세공 업자, 향품 만든 업자도 하나씩 줘요. 그때도 상, 상인연합의 길드라고 그러죠. 상인들이 조합이 있어요. 참 그 시대도 업종끼리 모이는 거죠. 그래서 너희들은 이거 해라. 그래서 하나 맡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 다음에 무슨 관리들, 관리들도 맡아야지. 다 그래서 적재적소에 사람들을 맡기는 겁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십 절이에요. 자기 집 근처를 합니다. 자기가 사는 집 옆에는 지가 한 것이 당연하잖아요. 주로 거기에 말해 자기 집 맞은편, 자기 집 근처. 어느 나라는요, 자기 집 앞에 눈이 왔을 때 안 쓸면 벌금을 물어요. 자기 집 앞에로 차는 대놓고 눈 안 쓸면 안 되잖아. 쓰레기도 그건 지가 책임지고 치워야 돼. 이해가 되죠? 그런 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도 자기 집 앞에는 자기가 해야 될 것 같아요. 길도 그렇고요. 날마다 있는 사는 집 옆에니까 자기가 보수하지. 십일 절은 말들의 기마병을 이렇게 주둔하는 기마 망대를 보수했다. 그렇게 나오죠. 십이 절에 보니까 딸들도 도왔어요. 이 일이 엄청난 일이거든요. 돌들을 채워야 되고 그 사이사이에 또 뭘 채워야 되고 그러니까 딸들이 도왔다. 골짜기로 가는 문이 있었고, 예. 십삼 절에도 걸음문이 있었죠. 그 말은 분문으로 나오는데 그전 성경은 쓰레기를 배출하는 곳이었다. 쓰레기장으로 가는 문. 사람이 살다 보면 먹을 것이 있고 쓰레기가 나오죠. 그 처리해야 또 도시가 깨끗하지 않겠어요. 천 규빗을 보수했다 그 말은 오백 미터다 그 말입니다. 보통 오백 미터씩을 했고, 좀 성이 더 많이 남은 데는 더 많이 했고, 많이 보수했을 데는 적게 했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전부 그렇게 됐어요. 예, 다 어, 세웠다. 뭐 실로암에 가는 연못 성벽을 수리했다. 옛날 다윗성 있던 그 계단까지 보수했다. 십육 절에 느헤미야는 동명이인입니다. 느헤미야는 감독관이니까 쭉 다니죠. 그리고 전체를 또 돌아봐야 되지요. 그리고 분담하는 데를 다 확인을 해야 되지요. 그리고 특별히 격려합니다. 정말 귀한 일이다. 힘내라. 잘한다. 이렇게 하면서 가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보수했다. 그 말은 무너진 것을 다시 세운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의 교회들은 한 몸입니다. 지체입니다. 긴밀히 협력하고 자기 할 일을 담당하고, 그렇죠. 천국의, 천국의 주의 일을 이루어가야 되니까요. 회사 가면 다 그렇게, 군대도 그럴 겁니다. 자기 업무가 있고 담당이 있고 딱딱딱 하면서 팀을 이루고 그리고 전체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것이 체, 체제가 잘 돼 있죠. 명령체제로 군대는요. 안 하면 또 규율 위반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우리 가정도 긴밀히 협력한다. 담당들이 있다. 하나가 된다. 굉장히 중요한 원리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을 하되 분담해서 협력하면서 일을 이룬다. 하나님 나라의 일이 혼자 해서 될 일이 아니죠. 네. 특별히 보수한단 말이 계속 나오는데 뭘 보수할까? 우리는 우리의 신앙을 회복해야 됩니다. 기도의 제단을 회복하고 말씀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기본 자기 영성이니까요. 천국 갈 때는 내 영성, 내 믿음, 내 영혼이 갑니다. 내가 기도했던 것, 내가 예배했던 것, 내가 말씀 받았던 것, 내 영은 변함이 없지요. 예. 직분, 선교의 사명, 우리에게 주시는 어떠한 하나님의 사명들, 예. 이거 다시 회복하고 쌓아가야 할 줄로 압니다. 예. 자, 성은 보면은 문이 중요하고 성벽이 중요하고 가끔 망대가 그 위에 솟아있죠. 그건 살피는 곳이죠. 가끔 망대가 있었다. 이렇게 보고. 이 성이 낙안읍성 가면 그대로 가장 잘 보관되어 있고, 서울도 성이 있고 전주도 성이 있고 나주도 성이 있고 다 옛날에 성이 있었어요. 유럽 가면 더 그래요. 다 유럽도 성이 있지요. 중세시대는 그랬어요. 고대시대 그랬고. 이십 절을 보십시오. 바룩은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어요. 열심이란 말은 불이 붙었다 그런 말이에요. 마음에 불이 붙고 그냥 아주 아주 열정을 불살라서 일했어요. 그런 열정이 없이는 안 되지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 주님의 교회와 주님의 일을 담당하는 일 열심히 해야 할 줄 압니다. 승하냐면 안 돼요. 먼저 해야 되고요. 주님을 위한 일은 열정을 내야 되고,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성도들을 섬기는 일 열정으로 해야 되지요. 내 마음이 새로워져야 되고 열정을 가지고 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나라를 향한 열정 가져야 돼요. 생각하면 힘이 나야 되고 소망이 있어야 되고 헌신해야 됩니다. 자꾸 신앙은 핑계대고 뒤로 빠지면요, 점점 뒤로 물러납니다. 녹이 습니다. 우리의 결론은 주님 앞에 가고 상을 받고 영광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예. 이십일 절도 보십시오. 그 주위에서는 제사장들이 보수했어요. 한 무리는 양문을 건설했고, 그러면 자기 집이 거기 있는 사람들은, 그리고 전국적입니다. 이게 예루살렘만 아니라 그 지역에 인, 지방에 있는 사람들도 할 수 있는 사람은 다 동원시킨 거예요. 그래서 성전이 있는 곳이니까 거기 와서 그렇게 하는 거죠. 이십삼 절도 자기 집 앞에서 하죠. 자기 집 근처. 아주 성경적이죠. 보수했다 보수했다 계속 보수합니다. 우리는 볼 때 재미없다, 너무 이거 반복 이렇게 하지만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자기 이름이 들어간 것은 엄청나게 귀한 것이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성을 했다는 것은 이게 나, 나오진 않았지만 아침부터 동틀 때 나가서 별이 보일 때까지 엄청난 수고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해서 두 달 만에 다 끝나버려요.
아주 죽기 살기로 한 거지요. 또 상황이 그랬어요. 내일 나올 겁니다마는 반대자들이 많아가지고 막 경비 쓰면서 싸우면서 정말 정신 차리면서 이렇게 일을 하기까지는 느헤미야라는 사람의 기도의 준비가 있었고 인품이 있었고 동원을 시켰고 격려를 했고 세밀하게 나눴고 책임 분담시켰고 감독을 하면서 이루어간 겁니다. 이 문을 보수한다는 것을 우리는 양문이라 그러면 구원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회복해야 돼. 이거 잃어버리면 다시 찾아야 됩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정말 우리는 오직 십자가의 희생과 그 은혜로만 구원받은 겁니다. 감사밖에 있을 수 없고 찬송밖에 있을 수 없어요. 이거 잃어버리면 찬양이, 기도가, 예배가 희미해집니다. 어문은 뭡니까? 고기를 잡는 사명 회복하는 이천십육 년은 전도서를 통해서 모든 성도가 자기 오이콧을 놓고 기도해야